우리 꿈터 어린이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도 신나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 되기를 바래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감사를 드립니다. 함께 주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하신 크신 은혜 가운데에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주인됨을 고백하오니 우리의 고백을 받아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함께 다 일어나서 하나님을 온몸으로 찬양하십시다.
아시나요 신기한 기도의 힘, 아시나요 놀라운 기도의 힘, 우리에게 허락하신 기도의 힘, 난 믿고 살아가요. 사자굴 속에 다니엘의 기도, 사자의 입을 막으시고 구원하셨죠. 바울과 실라의 찬양과 기도, 그들을 가둔 감옥문을 열어주셨죠. 아시나요 신기한 기도의 힘, 아시나요 놀라운 기도의 힘, 우리에게 허락하신 기도의 힘, 난 믿고 살아가요. 아시나요 신기한 기도의 힘, 아시나요 놀라운 기도의 힘, 우리에게 허락하신 기도의 힘, 난 믿고 살아가요. 히스기야의 눈물의 기도, 그 병을 모두 고치시고 축복하셨죠. 바다의 다락방 제자들의 기도, 성령 충만을 받은 후에 복음 전했죠. 아시나요 신기한 기도의 힘, 아시나요 놀라운 기도의 힘, 우리에게 허락하신 기도의 힘, 난 믿고 살아가요. 아시나요 신기한 기도의 힘, 아시나요 놀라운 기도의 힘, 우리에게 허락하신 기도의 힘, 난 믿고 살아가요.
내 맘을 다하고 내 뜻을 다하고 내 힘을 다하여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게 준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열심을 다하여 이웃에게 전하여라. 그럼 내가 짓지 않은 큰 성읍을 주리라. 그럼 내가 심지 않은 과실을 먹게 하리라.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의 계명들을 따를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라. 구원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다른 신을 따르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라. 찬양하라. 내 맘을 다하고 내 뜻을 다하고 내 힘을 다하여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게 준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열심을 다하여 이웃에게 전하여라. 그럼 내가 짓지 않은 큰 성읍을 주리라. 그럼 내가 심지 않은 과실을 먹게 하리라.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의 계명들을 따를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라. 구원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다른 신을 따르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라. 찬양하라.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의 계명들을 따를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라. 구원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다른 신을 따르지 말지어다.
오늘은 히즈쇼에서 준비한 모세에 대한 애니메이션을 함께 보고 목사님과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모세. 요셉이 죽은 후 400년이 지나자 이스라엘 백성의 수는 엄청나게 많아졌어요. 이집트 사람들은 이스라엘이 더 커질까봐 두려웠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마구 괴롭히고 이를 부려먹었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질게 고통을 당하며 하나님께 울부짖었어요. 하나님은 그 소리를 들으셨죠. 이스라엘 민족을 다시 가나안으로 보내 나를 예배하게 할 것이다. 이집트 왕이 끔찍한 명령을 내렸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새로 태어난 아이들을 모두 없애라. 얼마 후 이집트의 공주가 강에서 목욕을 하다가 갈대 상자에 떠내려온 이스라엘 아기를 보았어요. 가엾어라, 내가 키워야겠다. 이 아이가 바로 모세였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이 택하신 아이였지요. 언젠가 이 모세가 이스라엘을 구할 것이다. 하루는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을 마구 때리는 이집트인을 보았어요. 우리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히지 마! 모세는 이집트인과 거칠게 싸우다가 그만 그를 죽게 만들었어요. 살인죄로 잡히기 전에 모세는 광야로 도망쳤어요. 그리고 거기서 양을 치는 목자가 되어 40년을 보냈어요. 할아버지가 된 모세는 어느 날 양을 먹이며 잠시 쉬었어요. 그런데 떨기나무에 활활 불이 붙은 게 아니겠어요? 하지만 나무는 까맣게 타지 않고 멀쩡했어요. 이게 뭐지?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신발을 벗어라. 신을 벗고 엎드린 모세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하거라. 하나님, 저는 그럴 힘이 없어요. 모세야, 내 힘이 아니라 내 힘으로 이스라엘을 구할 것이다. 모세는 하나님을 믿고 이집트로 향했어요.
모세는 용기를 내어 바로 왕 앞에 나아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예배하러 가야 합니다. 보내주세요. 하지만 바로 왕은 그 말을 듣지 않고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욱 심하게 괴롭혔어요. 이스라엘을 보내주세요. 싫다. 내가 왜 그래야 하지? 하나님은 이집트에 무려 10가지의 재앙을 내리셨어요. 나일강이 피로 변하더니 개구리, 이, 파리, 악질, 독종, 메뚜기가 이집트를 뒤덮고 우박이 쏟아졌죠. 그래도 고집불통 바로왕은 모세의 말을 무시했어요. 사흘 동안 해가 사라지더니 이집트의 모든 첫째 아들이 죽게 되었죠. 그래, 가거라! 결국 바로왕은 이스라엘을 보내주었어요. 이스라엘은 더 이상 이집트의 노예가 아니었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하셨으니까요. 하지만 눈앞에 홍해바다가 가로막고 있어요. 뒤에는 바로의 군대가 뒤쫓아오고요. 그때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바다가 갈라지고 땅이 드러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사히 홍해 바다를 건넜어요. 그리고 40년 동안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광야를 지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조금씩 성장했어요. 하나님은 모세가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부탁했죠. 여호수아, 이스라엘을 부탁해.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이 이집트를 탈출하게 하셨고 여호수아를 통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셨어요. 그리고 가나안에 세운 이스라엘 나라에서 다윗 왕이 나게 하셨어요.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셨답니다.
하나님은 모세라는 사람을 통해서 애굽에서 힘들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살기 좋은 땅으로 인도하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끌기 위해서 애굽에서 많은 재앙들을 일으켜서 바로의 마음을 돌이키게 하셨죠. 또한 홍해 바다를 가르셔서 그들이 마른 땅으로 그 바다를 지나가게 하셨고 사막과 같은 광야에서 먹을 것과 입을 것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모든 일의 시작은 무엇일까요? 출애굽기 2장 24절에서 25절을 보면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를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고통 소리를, 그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셨어요. 그래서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내주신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이십니다. 이번 한 주간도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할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리고 모세와 같은 훌륭한 지도자가 우리 범일 꿈터 아이들 속에서 많이 세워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목사님 따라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한 모세를 세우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신 주님, 오늘 우리 꿈터 아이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통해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